자식을 위한 기도 네 가지. 법정스님 말씀. 자식이 잘 되길 바라지 않는 부모는 없습니다. 그러나 어떤 기도가 아이를 진짜 강하게 만들까요? 법정스님은 붙잡는 사랑이 아니라 놓아주는 사랑이 자식을 살린다고 말했습니다. 그렇다면 현명한 부모의 기도는 무엇일까요? 구독과 화면 두 번 누르시면 자세한 내용이 공개됩니다. 첫째, 자식이 나보다 더 큰 사람 되게 해달라는 기도. 비교하지 말고 부모의 기준으로 줄 세우지 말아야 합니다. 둘째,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게 해달라는 기도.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는 힘이 인생을 만듭니다. 셋째, 올바른 인연을 만나게 해달라는 기도. 사람이 인생을 바꾸고 주변이 그 사람을 만듭니다. 넷째, 바른 마음과 따뜻한 가슴을 갖게 해달라는 기도. 가진 것이 많아도 마음이 빈 사람은 결국 불행합니다. 자식을 위한 최고의 사랑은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믿어주는 것입니다.